사상 초유의 사태가 터졌습니다. 세계 항공계를 좌지우지하던 미국 연방항공청 수석 책임자가 대한민국의 바다 위 활주로 앞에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30년 경력을 자랑하며 수십억 달러 규모의 국제 프로젝트들을 좌우하던 그가 울릉도 상공에서 말문을 잃고 말았습니다. 처음엔 조롱했습니다.
한국이 바다 위에 공항을 짓겠다고요. 그저 전형적인 정치적 쇼처럼 들리네요.
하지만 해상 위 30m 수천 톤 케이슨들이 10cm 이내로 정렬된 광경 앞에서 그는 펜을 떨어뜨렸고 한 아이의 편지에 결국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지금부터 그가 보고서의 제목을 바꾸고 인생의 신념마저 무너뜨리게 만든 충격적인 진실의 전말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제 이름은 윌리엄 스콧입니다. 미국 연방항공청 항공인프라 총책임자로 일하고 있으며 유엔 항공자문위원으로서 전 세계 항공 기준을 설정하는 일을 맡고 있습니다. 뉴욕에서 열린 국제항공포럼 회장에서 누군가의 웃음소리가 귓가에 맴돌더군요. 한 참석자가 농담조로 던진 말이었습니다. 한국이 바다 위에 공항을 건설한다는 소식에 대해서 말이죠. 저 역시 그 순간 피식 웃음을 흘렸습니다. 30년간 세계 각지의 항공 인프라를 검토해온 경험상 바다 위 공항이라는 발상 자체가 현실성 없는 과시로 보였습니다. 휴식 시간에 동료들과 나눈 대화에서도 회의적인 시각이 대부분이었죠. 누군가 농담처럼 말했습니다. 또 하나의 화려한 쇼가 시작되는 것 같다고 말이죠. 그 순간 저도 고개를 끄덕이며 동의했습니다. 며칠 후 유엔 본부에서 공식 검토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한국의 울릉도 공항 건설 프로젝트에 대한 기술적 타당성을 평가해달라는 내용이었죠. 동료들은 제게 다가와 속삭였습니다. 제가 내릴 한 줄의 판정이 한국 기술 전체의 운명을 결정할 거라고 말이죠. 그들의 눈빛에서 기대감과 우려가 동시에 읽혔습니다. 저는 가슴을 쭉 펴며 대답했습니다. 제가 틀린 적은 없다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말이죠. 그날 밤 울릉도행 항공편을 예약하면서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세계 항공 기준을 제 손으로 직접 써내려가겠다고 말입니다. 노트북 화면에 떠오른 예약 확인서를 바라보며 이것이 또 하나의 명확한 결론으로 이어질 거라고 확신했습니다. 인천공항에 발을 디디는 순간 자동화된 입국 시스템의 정교함에 잠시 감탄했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울릉도는 아직 먼 이야기라는 생각이 들더군요. 포항행 KTX 열차 안에서 태블릿으로 관련 기사들을 읽어내려갔습니다. 수심 30m 해상에 공항을 건설한다는 내용이 눈에 들어왔지만 여전히 정치적 포장에 불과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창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한국의 풍경을 바라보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박민식 단장과의 첫 통화가 연결되었을 때 그의 목소리에서 예상과 다른 진지함이 느껴졌습니다. 정확히 보고 판단해달라는 그의 요청이 제 가슴에 묘한 무게감을 안겨주더군요. 전화를 끊고 나서 문득 생각했습니다. 한국이 저를 바라보는 그 진지한 시선이 왜 이렇게 진짜처럼 느껴지는 걸까요? 통화 후 노트북을 열어 새 문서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커서가 깜빡이는 빈 화면을 바라보며 어떤 관점으로 접근해야 할지 고민했습니다. 제가 미국과 유럽 항공안전청에 제출해야 할 보고서의 무게감이 어깨를 짓누르더군요. 열차가 터널을 통과할 때마다 창문에 비친 제 얼굴이 심각해 보였습니다. 이상하게도 한국 측의 요청이 단순한 형식적 검토가 아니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가방에서 카메라를 꺼내며 체크리스트를 점검했습니다. 30년 경력의 항공 전문가로서 저는 절대 틀릴 수 없다는 압박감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궁금증도 스멀스멀 올라왔습니다. 과연 그들이 무엇을 보여줄 것인가에 대한 궁금증 말이죠. 헬기가 이륙하면서 바다 위의 광경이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수평선 너머로 정렬된 거대한 구조물들이 보이기 시작했더군요. 각각의 케이슨이 마치 바다 위에 떠있는 거대한 레고 블록처럼 정확한 간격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박민식 단장이 제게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의 케이슨 크기가 50m에 28m, 무게가 무려 16,400톤이라고 말이죠. 저는 메모장에 숫자들을 적어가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GPS 오차가 10cm라는 말을 들었을 때 잠시 펜을 멈추고 그를 바라봤습니다. 이론적으로는 가능하지만 실전에서는 전혀 다른 이야기라고 반박했더니 단장의 표정이 더욱 진지해졌습니다. 비용은 크지만 생명을 잇기 위한 선택이라는 그의 말이 제 가슴을 스쳤습니다. 헬기 창문으로 바라본 바다 위 풍경을 보며 심호흡을 했습니다. 촬영 장비를 정리하며 미국의 해상공항 실패 사례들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플로리다키스의 해상활주로 프로젝트, 캘리포니아의 인공섬 공항 계획 등 모두 중단된 프로젝트들이었죠. 그런데 지금 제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는 광경은 그 어떤 자료에서도 본 적이 없는 규모였습니다. 단장이 건네준 태블릿에는 실시간 GPS 좌표가 표시되고 있었더군요. 각 케이슨의 위치가 정확히 계획된 좌표에 맞춰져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고개를 저으며 중얼거렸습니다. 이론과 실제는 분명 다를 거라고 말이죠. 하지만 제 목소리에서 확신이 조금씩 흔들리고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보트를 타고 케이슨 옆 갑판에 가까이 접근했을 때의 충격은 말로 표현하기 어려웠습니다. 거대한 콘크리트 구조물이 바다 위에서 미동도 없이 자리를 지키고 있는 모습이 압도적이었죠. 그때 갑자기 작업자 한 명이 심정지로 쓰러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응급호출이 시작되자마자 저는 본능적으로 타이머를 켰습니다. 5분 안에 헬기가 출동했고 정확히 10분 18초 만에 환자가 구조되어 본토로 이송되었습니다. 제 손목시계를 여러 번 확인하며 그 시간을 메모했습니다. 한우진 과장이 제 옆으로 다가와 말했습니다. 이 시스템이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사람을 위한 것이라고 말이죠. 그 순간 노트북 화면이 흐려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제 감정이 변하고 있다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 마음속에서 무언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토목 구조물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더군요. 응급 상황에서 보여준 시스템의 완성도가 제가 상상했던 것을 뛰어넘었습니다. 작업자들의 움직임 하나하나가 훈련된 정밀함을 보여주었고 모든 절차가 생명을 구하는 데 최적화되어 있었습니다. 구조 헬기가 날아오를 때의 바람소리, 의료진의 차분한 음성, 그리고 안전하게 이송되는 환자의 모습을 지켜보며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30년간 항공 인프라를 다뤄왔지만 이렇게 생명과 직결된 시스템을 목격한 것은 처음이었습니다. 카메라 렌즈를 통해 담아낸 장면들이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증명이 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 손이 미세하게 떨리는 것을 느끼며 이 경험이 제게 무언가 중요한 깨달음을 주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사무실로 돌아와 박민식 단장이 보여준 통계 자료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연간 응급환자 구조 실패 건수가 60건이라는 숫자가 화면에 표시되었습니다. 그중 해상 이송 실패로 인한 사망률이 47% 증가하고 있다는 수치를 확인하는 순간 숨이 막히는 느낌이었습니다. 저는 가방에서 비교 데이터를 꺼내며 이 수치들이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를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미국의 외딴 지역 응급 의료 접근성과 비교해봐도 울릉도의 상황은 더욱 절박했습니다. 단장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것이 기술만으로는 설명되지 않는 현실이라고 말이죠. 제 마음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이것은 공항이 아니라 생존의 관문이라고 말입니다. 데이터 앞에서 제가 느끼는 감정은 복잡했습니다. 기술자로서 냉정하게 분석해야 할 숫자들이었지만 그 뒤에 숨겨진 인간의 삶이 보였기 때문입니다. 울릉도 주민들에게는 병원 한 번 가는 것이 생과 사를 가르는 문제였습니다. 기상 악화로 배편이나 항공편이 끊어질 때마다 누군가의 생명이 위험에 처하는 상황이었죠. 제가 지금까지 다뤄온 항공 인프라들은 대부분 효율성과 경제성을 중심으로 평가되었습니다. 하지만 이곳에서는 그런 기준들이 무의미해 보였습니다. 보고서에 한 줄을 추가했습니다. 이것은 데이터가 아니라 운명의 문제라고 말이죠. 창밖으로 보이는 바다를 바라보며 제 판단 기준 자체가 흔들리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30년 경력이 무색할 정도로 완전히 새로운 관점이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울릉도 초등학교를 방문했을 때의 기억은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교장 선생님과 몇 명의 학생, 주민들로 구성된 소규모 간담회에서 지민이라는 아이가 편지를 낭독했습니다. 엄마가 아프면 병원에 갈 수 없다는 내용이었죠. 그 아이의 맑은 목소리가 회의실 안을 가득 채웠습니다. 주민들이 하나둘 자신의 이야기를 덧붙이기 시작했습니다. 결항 때문에 가족의 장례식에 참석하지 못했다거나 중요한 면접 기회를 놓쳤다는 사연들이었습니다. 제 눈시울이 뜨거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박민식 단장이 제 어깨를 가만히 두드리며 말했습니다. 여기에는 기술보다 삶이 있다고 말이죠. 그 순간 저는 단상에서 일어나 입을 열었습니다. 이것은 기술이 아니라 인간의 존엄성 문제라고 고백했더니 주민들의 따뜻한 박수가 방 안에 울려 퍼졌습니다. 아이들의 순수한 눈빛과 주민들의 간절한 표정을 바라보며 제가 지금까지 얼마나 차갑게 기술을 바라보았는지 깨달았습니다. 지민이가 건네준 편지 한 장이 제 마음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그동안 저에게 공항이란 효율성과 수익성으로 평가되는 인프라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이곳에서는 공항이 희망 그 자체였습니다. 한 주민이 말했습니다. 아이가 갑자기 열이 나면 밤새 바다만 바라볼 수밖에 없다고 말이죠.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교장 선생님이 보여준 학급 사진들 속 아이들의 웃는 얼굴이 더욱 소중하게 느껴졌습니다. 이 모든 것이 단순한 감상이 아니라 제가 내려야 할 판정에 반영되어야 할 현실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회의실을 나서면서 제 보고서가 이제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야 한다는 것을 확신했습니다. 기술적 토론 시간에 저는 핵심 질문을 던졌습니다. 1500m 활주로 길이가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말이죠. 단장이 솔직하게 답변했습니다. 사고 발생 시 정치적 책임을 방어하기 위한 길이라고 말입니다. 저는 기술자로서 반박했습니다. 확률 계산과 최적화 관점에서 볼 때 불필요한 과잉 설계라고 말이죠. 하지만 단장은 다시 강조했습니다. 현실에서는 순수한 기술보다 정치적 고려가 우선될 수밖에 없다고 말입니다. 그의 말을 들으며 제 보고서를 자세히 편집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연장된 길이는 기술적 필요가 아닌 정치적 판단이라는 문장을 추가했습니다. 저는 작게 중얼거렸습니다. 기술은 완벽할 수 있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기 때문이라고 말이죠. 30년간 추구했던 기술적 완벽성과 현실적 타협 사이에서 제 자신이 흔들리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설계 도면을 다시 살펴보며 복잡한 감정이 교차했습니다. 순수하게 기술적으로만 접근한다면 1200m면 충분한 활주로였습니다. 하지만 정치적 부담과 안전 마진을 고려할 때 1500m가 현실적 선택이었죠. 제가 지금까지 비판해왔던 과잉 설계가 이곳에서는 생명을 지키는 보험이 되고 있었습니다. 기술자의 이상과 현실의 제약 사이에서 균형을 찾아야 한다는 것을 새삼 깨달았습니다. 단장이 보여준 위험도 분석표를 보니 300m의 추가 길이가 사고 확률을 현저히 낮춘다는 것이 명확했습니다. 제 노트북 화면에 새로운 결론을 타이핑했습니다. 완벽한 기술보다 현실적 안전이 우선되어야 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것이 제가 평생 추구해온 기술 철학에 대한 중요한 수정이 될 것이라는 예감이 들었습니다. 때로는 기술자도 기술을 넘어선 판단을 해야 한다는 것을 배우고 있었습니다. 국방 브리핑실에 들어서는 순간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벽면에 걸린 전략 지도가 검은 천으로 덮여 있었고 참석자들의 표정이 이전과는 사뭇 달랐습니다. 김 상사가 증언을 시작했습니다. 독도에서 응급상황이 발생해도 구조 자체가 불가능한 경우가 많다고 말입니다. 그의 목소리에 담긴 절박함이 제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박민식 단장이 지도를 가리키며 설명했습니다. 울릉도에서 독도까지는 불과 20분 거리라고 말이죠.
저는 침묵 속에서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것이 단순한 교통 인프라가 아니라 국토방위의 문제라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김중령이 진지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이런 현실을 꼭 보고서에 담아달라고 부탁하더군요. 저는 메모장을 펼치며 한 줄을 적었습니다. 이곳의 활주로는 단순한 교통시설이 아니라 영토 수호의 생명선이라고 말이죠. 그날 밤 숙소에서 지도를 다시 펼쳐보았습니다. 울릉도와 독도의 위치를 손가락으로 따라가며 거리를 재어봤습니다. 20분이라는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새삼 느꼈습니다. 응급환자에게는 생사를 가르는 시간이고 영토 수호에는 대응 가능성을 의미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설계해온 공항들은 대부분 상업적 목적이나 민간 편의를 위한 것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울릉도 공항은 그 차원을 완전히 넘어서 있었습니다. 보고서에 새로운 장을 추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전략적 가치와 인도적 가치가 결합된 인프라라는 제목으로 말이죠. 휴대폰으로 가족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중요한 프로젝트를 보고 있으니 며칠 더 머물겠다고 말입니다. 이 경험이 제 인생에서 전환점이 될 것이라는 예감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유럽으로 돌아와 첫 회의에서 동료들의 질문이 쏟아졌습니다. 결국 쇼에 불과한 것 아니었냐는 냉소적인 시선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저는 침착하게 준비해온 자료들을 하나씩 제시했습니다. GPS 정밀도 데이터, 응급구조 통계, 파도 설계 기준 등을 일목요연하게 설명했습니다. 회의실에 정적이 흘렀습니다. 30명의 전문가들이 제 발표에 집중하고 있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프로젝트 총괄이 마지막에 말했습니다. 이 보고서는 향후 해상공항 설계의 교육 사례가 되어야 한다고 말입니다. 저는 깊은 한숨을 쉬며 답했습니다. 이제 제 개인의 명예가 아니라 모든 기술자들의 새로운 기준이 되어야 한다고 말이죠. 발표가 끝난 후 복도에서 여러 동료들이 제게 축하 인사를 건넸습니다. 하지만 저는 축하받을 일이 아니라 배운 것이 많다고 답했습니다. 이번 경험을 통해 기술이 단순히 효율성이나 경제성만을 추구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엘리베이터에서 만난 선배가 물었습니다. 정말로 한국의 기술력이 그 정도인지에 대해서 말이죠. 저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답했습니다. 기술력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기술을 사용하는 철학이라고 말입니다. 사무실로 돌아와 컴퓨터를 켜고 최종 보고서를 다시 한번 점검했습니다. 제 30년 경력 중 가장 의미 있는 보고서가 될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뉴욕의 스카이라인을 바라보며 진정한 기술자가 되는 길에 대해 다시 생각해 보았습니다. 집에 돌아와 첫 착륙 영상을 확인하는 순간은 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화면 속에서 엔지니어들과 주민들이 박수를 치며 눈물을 흘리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저는 거실 소파에 멍하니 앉아 그 장면을 반복해서 시청했습니다. 아내가 옆으로 다가와 물었습니다. 정말로 이것이 쇼라고 생각했냐고 말이죠. 저는 고개를 저으며 답했습니다. 아니다.
이것은 제게 깨달음을 준 경험이었다고 말입니다. 보고서 복사본을 책상 위에 정성스럽게 놓으며 중얼거렸습니다. 이것이 제 최종 작품이라고 말이죠. 표지에 적힌 제목을 다시 한번 읽어봤습니다. 이 공항은 땅이 아니라 의지 위에 세워졌다는 문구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30년 만에 처음으로 제가 기술자로서 진정 자랑스러운 작품을 완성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날 밤 잠자리에 들기 전 울릉도 방향을 생각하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제게 새로운 관점을 가르쳐준 모든 사람들에게 말이죠. 지민이의 편지, 박민식 단장의 진심, 주민들의 간절함이 제 인생을 바꿔놓았습니다. 기술자로서 숫자와 효율성만 추구하던 제가 인간의 존엄성과 생명의 소중함을 발견한 경험이었습니다. 아내가 불을 끄며 말했습니다. 당신이 이렇게 변화된 모습을 보니 기쁘다고 말이죠. 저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진정한 기술자가 되려면 기술을 넘어선 마음을 가져야 한다고 말입니다. 그날 밤 꿈에서 저는 다시 울릉도 바다 위를 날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바다 위에 세워진 기적 같은 활주로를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FAA 내부 발표 자리에서 제 보고서는 지속가능 해상공항 기준의 초안으로 공유되었습니다. 참석한 전문가들이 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기술과 인프라와 생명이 완벽하게 결합된 사례라고 평가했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박민식 단장에게 감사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제게 소중한 배움을 주셨다는 내용이었죠. 단장의 답장이 곧바로 왔습니다. 울릉도 현장에 제 메시지가 명패로 부착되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언론 인터뷰에서 기자가 물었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핵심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이죠. 저는 망설임 없이 답했습니다. 이것은 기술이 아니라 철학입니다. 라고 말입니다. 한국 정부는 이 사례를 국제민간항공기구에 공식 등록 추진할 계획이라는 소식도 들렸습니다. 제 마음속으로 되새겼습니다. 세계가 배워야 할 진정한 기준이 바로 여기에 있다고 말이죠. 그 후 몇 주 동안 세계 각국의 항공 전문가들이 제게 연락을 해왔습니다. 울릉도 프로젝트에 대한 상세한 설명을 요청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모든 질문에 성실히 답변하며 이 경험이 얼마나 소중한지 전했습니다. 유럽 항공안전청에서도 공식 벤치마킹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제 보고서가 단순한 검증을 넘어서 새로운 표준이 되어가고 있다는 것을 실감했습니다. 사무실 벽에 울릉도 공항 사진을 걸어두고 매일 바라보았습니다. 그 사진을 볼 때마다 제가 얼마나 변화되었는지 느낄 수 있었습니다. 동료들이 제게 말했습니다. 최근 들어 제 보고서들이 더욱 인간적이고 현실적이 되었다고 말이죠. 저는 미소를 지으며 답했습니다. 진정한 기술은 사람을 위해 존재해야 한다고 말입니다. 30년 만에 처음으로 제 일에서 진정한 의미를 찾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뉴욕 항공포럼의 마지막 강연 무대에 다시 선 순간은 감회가 새로웠습니다. 1년 전 이곳에서 한국의 프로젝트를 조롱했던 제가 이제는 그 프로젝트를 세계에 알리는 연사가 되었습니다. 정확함은 기본이고 필요함이 기술을 완성한다는 말로 강연을 시작했습니다. 울릉공항은 가장 불합리한 장소에서 만들어낸 가장 타당한 공항이라고 강조했더니 청중들이 집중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한 기자가 질문했습니다. 제 새로운 기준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이죠. 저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답했습니다. 사람의 시간, 즉 생존의 속도라고 말입니다. 마지막 슬라이드에는 이런 문구를 넣었습니다. 이 공항은 땅이 아니라 의지 위에 세워졌다고 말이죠. 청중의 뜨거운 박수 소리 속에서 저는 작게 중얼거렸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기술자로서 제 새로운 시작이라고 말입니다.